지난번에 부동산 투자할 때요, 법인을 세우고 그 법인을 통해서 진행하라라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법인을 도대체 몇 개나 세우고요, 어디에 세우고요, 또 어떤 경우에 법인을 여러 개 세우는 게 필요할지, 또 어떤 경우에 corporation이냐 엘엘씨냐 또는 trust냐를 세우는 게 나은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다룰 주제는요, 부동산 투자 시의 엘엘씨 구조 및 trust 활용에 대한 어떤 뭐 실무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지난번 영상이요, 지금 여기 나가고 있는 영상인데요. 그 내용은 미국의 투자 부동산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따지지 말고 법인 설립해서 진행하세요 라는 그런 얘기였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한국에서 투자를 하시건 아니면 미국에서 투자를 하신 분들 모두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법인의 형태는 대체로 엘엘씨가 좋고 C 코퍼레이션의 경우도 뭐 대규모 투자 또는 뭐 다수의 투자자들이 있을 때는 고려해 볼 만하다라는 얘기였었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는 trust는 그 자리에서 얘기 안 했었단 말이죠. 아무튼 뭐 자세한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실 분들은 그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영상에서요, 아래와 같은 좀 추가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굉장히 좋은 내용이라서 한번 별도 영상으로 다뤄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요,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들어가기 전에요, 이 채널 미국 법, 세법, 그리고 financial planning에 대한 전문적인 정보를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뿐만 아니라 채널의 여러 다른 영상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컨텐츠요 올릴 거니까요, 꼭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고, 그러기 위해 아직 안 누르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질문이 이렇게 쭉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요, 여러 주의 부동산을 투자하는 경우에 이 엘엘씨를 여러 개 설립할 필요가 있는지라는 그런 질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요, 답을 다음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세 가지로 한번 설명을 할 수 있을 텐데, 첫 번째, 반드시 각 주에 엘엘씨를 설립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러면 답은요, 기본적으로요, 여러 주의 부동산을 소유한다고 해서 반드시 각 주별로 별도의 새로운 엘엘씨를 설립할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뭐냐면 일반적으로는 한 주에 엘엘씨를 설립한 다음에요, 다른 주, 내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타 주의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면 이 foreign 엘엘씨라고 해서요, 실제로 별도의 그 주에 맞는 엘엘씨를 설립하지 않더라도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엘엘씨를 등록할 수 있어요. 그러니 동일한 엘엘씨가요, 여러 주에서 합법적으로 영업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요, 이 과정에서 모든 주의 어떤 법적인 보호, 우리가 법인화를 했을 때 기대하는 legal protection 있잖아요. 이건 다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설립 비용이라던가 관리 비용을 줄이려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의 엘엘씨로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가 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볼 수 있죠. 그러면 정말 필요가 없냐라고 본다면 어떤 경우엔 필요할 수도 있겠다. 어떤 관점에서 리스크를 분리하고요, 각각의 엘엘씨를 분할한다라는 면에서 볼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상황이 아마 해당이 될 겁니다. 만약에 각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채무나 소송 리스크를요, 한 부동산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다른 부동산들에게까지 전이시키고 싶지 않다면 각각의 부동산을 별도의 엘엘씨로 씌우는 것이 안전하겠죠.
예컨대요, A주에 있는 부동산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법적 문제가 생겨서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올 수 있는데 그 엘엘씨에만 속한, 그쵸? 그 부동산으로부터의 리스크를 다른 부동산으로까지 전이시키고 싶지 않다 그러면 그 엘엘씨가 요 해당 부동산만 소유하는 경우라면 거기까지로 protection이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투자 규모가 크고요. 아니면 여러 형태의 사업을 부동산들을 통해서 하고 있다면, 예컨대 A주에서는 뭐 단순 임대인데 B주에서는 뭐 에어비앤비와 같은 또는 뭐 commercial, residential 뭐 이런 것들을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이런 성격의 차이가 있는데 이걸 동시에 하는 경우라면 사업별, 부동산 유형별로 엘엘씨를 분리 운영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리스크가 각 부동산으로부터 발생하는 것이 significant 할 수 있고요. 성격이 다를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 두 번째에서 좀 연결이 되는 걸 수도 있을 텐데 특히 부동산 투자업은요, passive한 임대 수익을 내는 그런 경우도 있겠고요. 또는 active한 비즈니스인 경우도 있어요. 예컨대 active 비즈니스는 숙박, 운영, 부동산 개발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고 passive는 그냥 뭐 단순 투자겠죠. 이런 경우에는요, 회계상으로도 그렇고 세무상 적용되는 세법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또한 뭐 법적인 보호 면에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일 텐데 이런 면에서 철저히 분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 해당되는 passive, active의 어떤 구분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별도 엘엘씨가 관리는 뭐 복잡해진다 하더라도요, 뭐 그런 면에서 더 적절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관점에서 어떤 걸 더 우선해야 되는지를 판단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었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Rental Property 엘엘씨를 만들었는데 이걸 living trust에 넣는 게 필요하겠느냐라는 질문이에요. 답은 뭐냐면 당연히 yes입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는 이 living trust에 대한 별도의 영상이 있어요. 참고 영상 뭐 제가 여러 차례 만들었으니까요. 그 내용 꼭 들어가서 보시면 좋겠는데 living trust를 왜 만든다 그랬죠? 만드는 이유는 구십구 퍼센트의 효용은 probate를 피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였었어요. 그렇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나에게 변고가 생겼을 때 해당 부동산 또는 해당 자산의 ownership이 probate 과정 거치지 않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 장점, 그게 cost 대비 benefit을 놓고 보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된다는 <laughs> 그런 얘기를 했었던 건데 이 경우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의 효용은 말하자면 유언장의 효용도 있다는 거예요. 역할도 한다는 거예요. 결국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원하는 비중의 자산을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법원의 이 관여 없이 줄 수 있다는 면에서 내가 원하는 방식의 distribution을 명문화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잖아요. 당연히 이 revocable이니까 언제든지 내가 변경할 수 있다는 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요. 따라서 반드시 living trust를 활용해서 법인의 지분을 trust가 소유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그런 얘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추가하고 싶은 것, 두 번째 얘기일 수도 있을 텐데요. 이 질문, 첫 번째 질문과 맞물려서 나올 텐데 부동산이 여러 주에 분산되어 있을 때 그러면 결국 두 가지 concern이 있잖아요.
뭐냐? Probate가 각 주에서 또 절차가 열릴 수 있으니 이걸 피하는 데 있어서 관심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럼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trust도 여러 주에 만들어야 되나 라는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뭐 내가 가진 지분을 어딘가에 trust를 넣는다 했을 때 그거를 무슨 쪼개서 넣는 게 아니고서요. 여러 주에 넣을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럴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고요. 내가 living trust를 만드는 데 있어서 꼭 여러 주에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그럴 필요 없다라고 제가 설명하는 다른 영상이 있죠. 그것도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답은 여러 주에 부동산이 있다 해서 그 부동산을 소유한 엘엘씨를 위해 여러 개의 trust를 만드는 것, 여러 주에 만드는 것 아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trust의 장점은요. 이런 얘기 있어요. 우리가 굳이 trust를 만들지 않더라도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 소유권을 우리가 probate 피할 수 있는 소유권으로 만들므로써 뭐 예컨대 뭐 joint tenancy라던가 뭐 community property with right of survivorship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이 부동산의 deed가 아니라, 소유권이 아니라 회사의 지분이죠. 그러니 이거는 당연히 trust를 통해 넣어야 되는 거인데, 특히 이 trust의 장점 중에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어떤 incapacity, 꼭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웃기지만 세상을 떠나면 오히려 상황은 단순할 수 있는데 반해 내가 다쳐가지고 식물인간이 된다거나 아니면 치매가 온다거나 했을 때에는 이걸 사실은 내가 관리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타인에게 소유권을 이전하지 못함으로써 정상적인 또는 바람직한 자산 운용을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하지만 trust를 통해서 이런 경우에까지도 successor trustee로 하여금 이 자산을 관리하도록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보면 반드시 이 부동산을 투자하기 위해 설립한 법인을 소유하는 것 역시 trust의 형태로 소유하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은 어떤 익명성에 대한 질문이죠. 뭐 와이오밍이다, 뭐 네바다다 이런 데에 법인 엘엘씨를 세움으로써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익명성이라는 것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일 텐데요. Yes and no인 것 같아요. 일리 있습니다. 뭐 와이오밍 또는 네바다는요, 타주 대비 어떤 주주 명부라고 하죠. 주주의 ownership, 그 ownership list를 공개하는 데 있어서 그런 의무가 훨씬 더 낮다라는 면에서 상대적으로 엄격하지 않은, 말하자면 이 공개를 원치 않은 사람들에게 유리할 수는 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경우에도 불구하고요, 엘엘씨 자체만으로 완전한 익명 보장을 원한다면 그게 가능하지는 않을 것이다. 아마도. 왜냐하면 특히 이제 원래 기본 법상으로도 한계가 있지만 점점 더 지금 한참 얘기가 되고 있는 뭐 beneficial ownership interest에 대한 보고 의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놓고 보면 완전히 그걸 달성할 수는 없을 거다라는 그런 어떤 한계를 고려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내가 실제로 어느 정도의 프라이버시, 익명성을 원한다라고 하면 법인을 어디에 설립하는지 보다는요, trust를 통한, 뭐 앞서 두 번째 질문에서 계속 이어지는 건데요.
트러스트 구조를 통해서 뭐 상속과 앞서 얘기한 그런 probate, 뭐 이전에 있어서의 편의를 도모하는 것도 가능하고 또 자산 보호도 달성할 수 있을 것이고요. 뭐 취소 가능이 아니라 취소 불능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와이오밍이다, 네바다다 이런 특정 주에서 엘엘씨를 설립하는 것도 도움은 되겠으나 그보다는 익명성과 그 플러스 알파의 benefit을 감안하면 트러스트, 그리고 이 경우에는 취소 불능 트러스트까지도 고려해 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결론은요. 뭐 여러 주에 걸쳐서 부동산을 투자할 때 엘엘씨를 여러 개를 꼭 만들어야 되는지의 여부는요, 법적 리스크의 분산이 얼마나 필요하냐, 그와 반해 관리의 편의성이라는 것이 있으니 이게 어떤 게 더 중요한지를 가지고 평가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rental property를 소유한 부동산을 실제로 트러스트 밑에 두는 것이 필요하냐, 반드시 바람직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와이오밍이다, 네바다다 이런 특정 주에서의 엘엘씨가 익명성만을 목적으로 하는 거라면 그보다는 트러스트를 통해 확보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이다 까지의 얘기였습니다. 좋은 질문이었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런 정보 필요한 분들 주변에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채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에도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필요로 하는 그런 정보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고요. 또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널리 전달될 수 있도록 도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